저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는 특히 맨날 소풍 가면 무조건 서오능이었어요.
저 유치원생 때 은경.
무조건. 어. 그래서 막 대왕릉 타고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고.
그래도 돼?
<laughs> 네? 우리가
우생학적으로 볼 때 한 세대 지나면
해가지고 케어해주는 여자 만나고 싶어하는 애들도 많아서.
근데 그 여자가 어딨어?
장희빈 릉이 어디인 줄 알아?
지선 언니의 어
지선 언니가 사준 찜닭.
This is
지선짱. 저희 언니가 사준 찜닭이에요.
좋은 데 가거든요. 저희 언니가 되게 좋은 데 가거든요. 어, 살다 보면 한두 개씩 가져올 수 있지. 근데 나는 한 번도 가져온 적 없다 이랬는데 남자가 파혼하자고 하고.
약간 그거는 여자의 가치관이랑은 좀 다른.
응. 근데 그 정연이가 동생 둘째가 사준 잠옷이 자주 잠옷인데 내가 말하지 않았어 그때? 자주 잠옷이 이게
아, 무슨 뭐.
수영하러 갑니다.
그리고 은하수케 샐러드랑.
아, 이게 일 인당 아, 맛있겠다 이것도.
와, 통통이 만두.
통통만두 하나 먹어야겠다.
뭐 음료 메뉴는
어, 음료 뭐 탄산 음료 뭐 할래? 환타도 있습니까?
아니, 환타는 없어요.
이거는 뭐야?
교무부장이 참여를 한 상태에서 애한테 상 주고 그랬는데 교무부장이 심사위원을.
어. 이번에 그거 약점이 하나 있은 거를 알고 저거 처남이 다른 여자가 저거 남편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흉노족, 훈족을.
오키야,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고생했다 야. 복직하자마자 검사라니. 아 귀여워. 아, 아 너무 귀여워. 오키야. 아 미안.
<laughs> 네가 뭔데 내 이름을 불러 이런 거야?
어, 미안. 어 미안. 네가 귀여운 걸 어떻게 해. 너 양이야 개야?
개양.
개양.
근데 눈물이 많이 나가지고.
눈물 촉촉해 지금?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아니 손도 많이 길러서 안 돼.
어.
<laughs> 너 봐봐. 야 이거 그냥 디에스엘알이야. 화질 진짜 좋아. 나, 나 깜짝 놀랐다. 카메라 켠 줄 알았다. 야 이거 좀 치워라. 이 식스에스 좀. 오메 오메. 와 이거 이거 카메라 와.
어, 치킨 맨날 먹어도 맛있어. 너무 좋아. 이 차 뭐 먹어?
근데 이거 모자라다니까?
그지? 이 차 뭐 먹어?
예. 그거 거기 넣고 먹어. 그래. Thank you. 더 있답니다.
와우.
우리 뭐만 하면 무조건 두 개씩. <laughs> 피자도 두 판.
초토화. 금방 나오나 보다.
감사합니다.
네.
백칠.
백칠? 백칠?
그러면 정상이야.
아,
소영이, 소영이 차례.
이 와중에 맛있겠다.
이거 빼. 드릴게요.
응, 아니야.
실패. 오케이, 친구.
왔다 갔다 하는
친구.
오키야.
도키.
도키. 오키도키요.
원래 간식하면 애들 달려들어야 되지 않냐?
안 와, 안 와. 어제 성희한테도, 어제 성희한테도 안 왔어. 아니, 소영이한테.
소영이한테. 소영이 이 새끼야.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
관심을 주지 말아봐.
그래, 맞아. 관심 주지 말아봐. 관심 없음.
나에게 빠져 빠져 모두 빠져버려. 외면.
미안.
미안해.
야, 얘 귀 팔딱팔딱거려.
저거 뭐야? 속눈썹이야?
어디? 아, 그러네.
눈썹. <laughs> 나 이거 왜 안 잘랐는지 모르겠어.
아, 원래 잘라?
야, 눈썹으로 날개. 그 아줌마가
어. 네. 어, 쟤 나한테 관심 좀 있지? 나랑 밀당 오지는데? 아, 똑같아, 그지?
같아. 그러니까 관심이 있긴 해.
쟤 봐봐, 봐봐. 나 쳐다보잖아.
확 안고 싶다.
그게?
어머 어머.
아, 어떡해.
야, 이거 이거 손가락 장갑 아니냐고.
어.
아이 따뜻해. 아이 따뜻해. 미안. 디디디. 내가, 내가 또 나댔네. 내가 또 나대고 말았어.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아, 네.
아, 너무 귀여워.
아, 네 개야, 네 개.
왜? 오케이 씻었어. 아이 잘했다. 오키야, 너 이거 이거 너 해.
자, 이것도 너 해.
지 발 네 개라고 또 이거 네 개.
그니까.
우리 오키는 양말이 네 개. <laughs> 쟤 뭐야 이러고 간다.
그건 줄 알았어. 다 장수 돌침대 별이 다섯 개.
아, 장수 돌침대는 별이 다섯 개.
다섯 개.
오키는 발이 네 개.
별이 네 개. 오키가 여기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난 세팅을 맞췄는데 오키가 안 와.
야, 지금
아, 그리고 선이는 개가 되었습니다.
선이 발이 네 개.
음.
음.
닭발. 어, 계란초밥.
나짱을 찍는다.
그 둘을 지켜보는 거.
아. 뒤에 누가 있어? Qu'est-ce que tu fais?
뭐?
Qu'est-ce que c'est? Vous êtes revenu.
깼어, 깼어.
C'est quand même Léon.
<laughs> 잘 자네.
이제 일봉스.
야, 먹어라.
어? <laughs> 얘 쥐새끼인데.
아니, 쥐한테 천적의 음식을.
참치와 치킨.
할 거면은 이걸로 찍으라고 하는데 근데 고정 안 한 것도 이 색감이 예쁘더라고.
에이.
정말 재밌는 친구이다.
예.
예, 못 접는 걸로 그냥.
오레오. 아. 완성.
치워.
안 돼. 안 돼.
오늘도 맛쟁이
마쟁고 아니 마쟁이래. 아 먹었어.
대박. 개봉박.
형님이 나 구멍 뚫릴 때까지 그리게 해준다 했는데.
아, 맞아.
우와, 멋있다.
얘 줄기다.
이 호랑이가 무늬가 어렵더라고.
호랑이 조금
넙대대하게 생겼다고.
귀엽다.
고양이?
고양이.
약간
오.
호랑이 무늬 고양이?
호랑이다. 어, 잘 그리시네.
귀여워.
오,
뭔데 귀여워.
너무 귀여워.
볼빨간 호랑이.
아, 너무 귀여운데?
어, 마음에 드는데?
우와, 너무 잘 그려. 꼬리가 저게 뭐야?
구겨졌어. <laughs> 꼬리.
다, 다리 왜 세 개예요? <laughs> 하나 더 그려줘. 갑자기 신발 신었어.
신발
그 고양이 말처럼.
어, 어. 그랬어. 빵빵하게.
사람. 이거 약간 사람 안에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아니야?
아, 맞아. 아, 그 북청 사자노름.
아, 탈, 동산 탈출하고.
사람 들어가 있어. 애 들어가 있어.
아, 진짜.
시작.
어, 어, 어떡하지?
뭐 들고 있어?
어떡하지?
어? 저 뭐야?
팔, 구, 중단!
감, 감튀?
시작. 십. 아, 잠깐만.
시작.
아니. 뭐야?
저게 뭐야? 형님 빨리 그려.
땡.
아!
의미가 담겨있긴 한데.
아, 이거 보니까 좀 알겠어요. 정답은 빼빼로데이.
오!
오. 예.
딩동댕.
진짜 재밌겠다.
자, 준비 시작. 팔, 구, 십. 시작.
너 저 말.
칠, 팔, 구, 십.
시작. 팔, 구, 십. <laughs> 돼지인가요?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그거야? 뭐야? 스탠드야?
아니, 그리다 만 거야.
아, 그리다 만 거예요?
시간이 없었어.
이건 의자.
의자 너무 잘 그렸다.
이거, 이거 너무 돼지 같잖아.
돼지 물고기 먹어.
이렇게 좀 돼지라고. <laughs> 얘잖아.
그렇지, 그렇지.
정답이.
그렇지.
그렇다면 뭐라고 해? 집사?
누가 봐도 돼지네. 돼지 집사. 근데 낚싯대 너무 잘 그렸다.
어, 맞아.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나 장난감이야.
파리 같은 거 그런 거. 이거 원래 캣타워 그린 거.
아니, 마저 그려봐. 아, 마저 그려봐.
이씨.
이게
모나피 아니야, 모나피.
뭐야? 뭐다?
아, 맞네, 맞네. 같이 가요. 캣타워라고.
아, 아 웃겨.
같이 가요.
모다피.
아, 돼지랑 모나피랑.
끔찍한 혼종.
아, 겁나 웃겨.
예.
뭐냐, 루나?
고양이인가?
루나?
얘 무민이야. 얘가 귀엽다.
무민도 좀 더 눌린 것 같아.
특이하게 생겼다.